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렘넌트의 목표 파수꾼 하나 둘 둘 셋. 종노예에서 해방되는 날 둘 셋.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됐냐? 더? 더해? 그리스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됐어? 잘 나온가 봐. 하나 둘 셋. 마이크 시험 좀. 잘 나온가 봐라. 소리 난 걸로만 보지 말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알게 하는 것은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너는 베드로라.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됐냐?
목사님, 목사님 이거 말고 무한생명의 교회도 접속해갖고 한번 해볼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예.